네, 안녕하세요. 숲마실입니다. 저는 지금 그 삼월 중순을 넘어가면서 여기 그, 어, 경산시 지방자치단체와 어, 경산묘목조합이 같이 행사하는 어, 묘목 나눔 그 행사장에 와 있습니다. 어, 삼월 십팔일 토요일부터 어, 십구일까지 그렇게 에, 어, 묘목 나눔 행사를 하고 있네요. 어, 농업 또는 임업 하시는 분들은 또 이런 곳을 방문해서 어, 묘목도 나눔도 받으시고 또 정보도 받고 여러 가지 행사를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많은 분들이 지금 여기 오셔갖고 어, 지금 줄을 쭉 서서 이렇게 묘목을 나눔을 받고 있네요. 어, 여기 이제 지방자치단체와 어, 묘목협동조합이 같이 공동으로 주최하는 그런 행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농업작물과 또 산림작물을 여러 가지로 해서 매칭을 하고 있네요. 나눔도 하고 있고, 어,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저렇게 와서 활동하고 있고.
아직 멀었다. 이문 끝나 끝나고.
네, 지금 현재 그 현장에 와 있습니다. 계속 쭉 올라가고 있는데, 아, 진짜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오셔서 어, 지금 행사를 하고 있고, 저기에 많은 그 묘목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일 인당 어, 다섯 개 종류를 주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일 인당 다섯 줄을 주는데, 어, 품목당 한 주씩. 그러니까 뭐 복숭아, 대추, 또 뭐 체리, 그런 종류를 주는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서 나눔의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묘목도 상당히 그 우량하고 드실드실하게 아주 좋습니다. 보니까
오늘 나눠드리는 묘목은요, <clears throat> 복숭아, 감, 석류, 체리, 대추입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묘목을 수령해 가시면요, 그 접한 부위가 있을 거예요. 접목한 부위에 비닐을 꼭 제거하시고 심으셔야 돼요.
그런 안내도 해드리고 어떻게 이걸 심어야 되는지 안내도 해주고 있습니다.
비닐을 제거하시고, 비닐을 안 벗기시고 심으시면 나무가 잘 크지 않습니다.
요거는
비닐을 꼭 제거하시고 심으시고, 굵은 뿌리는 한 뼘 정도 놔둬놓으시고 자르셔야 돼요.
복숭아네요. 복숭아 나무고,
꼭 자르셔야 되고, 지상부도, 지상부도 장가지는 다 훑어주십시오.
묘목들이 아주 좋습니다.
훑어주시고 한 일 미터 미만으로 자르시고 심으시는데, 접목한 부위가 꼭 지상에 노출되게끔 심으십시오.
보니까. 아, 요거는 감나무,
접목한 부위가 지상에 노출되게끔 심으시고, 그 다음에 땅에 심고 난 다음에는 물을 충분히 주십시오.
감나무인 것 같습니다. 감나무, 임산물이죠.
충분히 주시고 가로 일 미터, 세로 일 미터 정도의 비닐을 땅에 덮어주시면 나무가 잘 죽지 않습니다.
아, 요것은 이제 대추나무. 아, 대추는 아니죠. 아, 석류. 아, 석류나무네요.
비닐을 꼭 덮어주십시오.
아주 묘목도 상당히 좋은 석류나무. 역시 임산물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복숭아를 지금 오늘 제일 처음 나눠주고 있는데요. 복숭아가 아마 꽃이 필 거예요. 그럼 꽃 본다고 좋아한다고 꽃을 보지 마시고 꽃을 다 따주십시오. 꽃을 따줘야지 나무가 다 살 수 있습니다. 복숭아는. 그 오늘 나눠드리는 나무가 대부분 유실수인데요.
석류고,
과일을 볼 수 있는 나무입니다. 복숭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좁게 심으면 잘 자라지 못하고요.
다음 여기는 체리, 체리나무네요. 체리.
가로 오 미터, 세로 오 미터 정도의 넓이로 심으셔야 되고요. 감도 가로 사 미터, 세로 사 미터 정도로 넓게 심으셔야 되고, 석류는 한 삼 미터, 삼 미터 심으시면 됩니다.
체리. 체리도 요즘 많이 우리가 심는 작물이죠.
대추도 한 삼 미터, 삼 미터 정도 심으시면 되고요. 좀 넓게 넓게 심으셔야지 나무가 죽지 않고 잘 키울 수가 있습니다.
대추. 아주 대표적인 임산물이죠.
나무를 수령해 가시면요, 왼쪽에서 그 정면에서 나무를 잘라주고 있어요.
왕대추인 것 같아요. 왕대추.
가지하고 풀을 좀 정리해주고 있으시니까 집에 갖고 가면 이게 또 쓰레기잖아요, 그죠?
대추도 아주 큰 것이 자라네요.
여기다 다 버려놓고 잘라가지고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나무를 수령하시고 나면은 저희가 이 그 묘목을 어떻게 만드는지 쭉 전시를 해놔놨어요.
그리고, 어, 일 인당, 어, 다섯 폭씩 받은 것을, 어, 여기 와서 또 봉지에 담도록 이렇게, 어, 이렇게 봉지까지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접을 붙이는지 시연을 하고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나무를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시고 가시고, 다른 농원에서 지금 팔고, 팔고 있는 초화류나 분재류를 한번 구경하시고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나눠드리는 수량은 일 인당 품목당 한 주입니다.
그리고 받은 묘목을 저렇게 이제 커팅까지 해줍니다.
품목당 한 주. 예.
어, 뿌리도 적당히 자르고 또, 어, 가지도, 가지도 또 자르고 이렇게 해서, 어, 묘목 분양받은 분들이 아주 쉽게, 어, 묘목을 심을 수 있도록 그렇게 서비스하고 있네요. 아주 좋은 행사인 것 같습니다. 이 묘목 하면은 경산시에서 하는 이 경산시 묘목이 전국에서 가장 유명하고 또 많이 생산하고 있죠. 묘목 특구이기도 합니다. 아주 많은 분들이 오셨고 지금은 많은 묘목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조업 안내서와, 어, 경산 묘목에 대한 그 역사, 어, 이런 것도, 어, 지금 전시를 하고 있고, 어, 특히 여기는 보니까 접붙이는, 접하는 그런 장면을 또 이렇게 시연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것도 우리 그 임업인들께서나 농업인들께서도 아주 기술을 배울 만하죠. 요즘은 이렇게 기계식으로, 기계식으로도 많이 접을 이렇게 붙이는 것 같습니다.
저 우측에 있는 거는 전통 방법이고요.
아, 이거 한 개 얼마인데요?
음,
아, 이거 파는 거, 이거 안 사요, 그냥. 그, 네, 그냥 시연하는 거, 시연하는 거.
시연, 시연하는 거네요. 어.
예, 예.
요것은 이제 기계로, 요거는 기계로 이렇게, 기계로 이렇게 접을 붙입니다.
네.
이거는
기계로 접을 붙이고
네, 접목 시연하는 겁니다.
사과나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접목 시연하는 거네요.
네.
접을 붙여 놓으면은 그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여기 이제 그 기계로, 요즘은 이제 기계로 이렇게 많이 붙이는 것 같아요.
그, 붙이는 게거든요. 예.
예.
이거 꼽아놓으면 사는 게 아닙니다.
음,
어디 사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이게 땅에 뿌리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음,
뿌리가 있는 상태에서 접을 붙이는 모양을 보여드려요. 그러면은 저 붙여놓으면 나무가 그렇게 크는 겁니다. 이거 그냥 꼽으면 사는 것이 아니고, 접을 이렇게 붙인다는 거 가르쳐드려요. 예, 예. 가르쳐드려요. 그, 그거는 다 이렇게 붙여놔.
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기계로 접을 붙이고, 요것은 이제 전통, 과거에 전통으로 하던 그런 방식입니다.
아니요. 꼽아놓으면 사는 건 아니고.
이래 전통으로 이렇게 해서, 어, 접을 붙였죠. 어, 이건 전통 방식, 어, 저것은, 어, 기계로 하는 방식. 이거 한번 붙여 보시죠. 예, 지금 우리 그 기술자님께서 한번 전통 방식으로 <laughs> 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저렇게 옛날에
이거 전부 접 붙이는 거 우리라는 거 좀 배웁시다.
음, 저렇게 넣어서
예.
사이에 끼고 저렇게 해서 테이프를 붙이고, 접착 테이프.
이거 이제 비누를 이렇게 대고 딱 붙이면은,
예. 예. 아, 저런 식으로.
예, 딱 붙이가 이렇게 공기 안 나가도록 딱 해주면, 자, 여기서 눈이 나오는 거.
음, 공기가 나가야 되고, 아, 저기서 눈이 나온다. 아, 아, 그렇게 마무리, 예, 매듭을 짓고.
그래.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예, 전통식 방식으로, 어, 실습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개량 방식과 전통 방식이 이렇게 시연을 하고 있습니다.
이 꼽아놓으면 안 삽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각 가수 묘목에서 여러 가지 새로운 품종이나 이제 보호 출원된 그런 것들을, 어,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품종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저쪽에는 많은 분들이 지금 나눔 묘목 행사에 참여해서 지금 묘목 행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이러한 새로운 작물들, 작물들을 많이 소개를 하고 있고, 또 신품종도 소개하고, 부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그 여기 작목반에서 여러 가지 새로운 제품들, 또 추천한 제품들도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일부는 여기도 판매도 하고 있네요. 대추 이런 것들, 경산의 아주 대표적인 작물이죠. 대추, 또 미니 사과 이런 품목들. 어, 여기는 산림수 작목반에서 산림 관련된 이런 대추 작물을 네, 심고 있습니다. 다양한 그런 작목들이 전시되고 있는 묘목, 경산시 농업, 묘목협동조합의 나눔 행사장입니다.
농사를 그거는 짓다가 바로 가서
여기로 화훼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화훼. 물론 여기서 많은 분들이 나눔 묘목도 하지만은 또 어, 여기 그 엄청난 큰 그 묘목 화훼 그 판매 장소에서 다른 묘목도 구입하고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저런 수국도 있고, 엄나무, 뭐 해당화, 다양한 종목들이 많이 전시되고 있고 나눔도 하고 있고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수고하세요.
접목 테이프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그 농업하고 임업하시는 분들이 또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어, 기산촌 하신 분들이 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을 그런 묘목에 대한 어, 경산 종묘의 동센터에서 이루어지는 묘목 나눔 행사장에 왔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지금도 오고 계시고 오후 한 시까지 진행된다 그러네요. 내일까지, 내일까지 진행되는 그런 행사인 것 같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묘목을 가져가셔서 어, 좋은 어, 결실을 맺으면 좋겠네요. 계속 지금 많은 분들이 오고 계시고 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묘목 나눔 행사장에서 수마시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